법정 스님이 하신 말씀, 사람을 볼 때 이 세 가지를 살피라. 첫째, 태도입니다. 법은 말이 아닌 행동에서 드러납니다. 특히 자신보다 약한 중생을 대하는 태도에 그 사람의 진짜 인연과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. 진실된 마음은 태도를 통해 깨달음의 빛을 비춥니다. 둘째, 말투를 들으십시오. 말은 마음의 거울이며 말투는 그 빛의 색깔입니다. 온화하고 자비로운 말투는 부처님의 자비를 닮아 있고, 비꼬임과 짜증은 번뇌의 그림자일 뿐입니다. 셋째, 습관을 살피십시오. 습관은 인연의 흐름처럼 끊임없이 쌓이며 그 사람의 과거와 미래를 비춥니다. 선한 습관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며 어긋난 습관은 번뇌의 굴레일 뿐입니다. 태도, 말투, 습관. 이 세 가지는 마음을 비추는 등불입니다. 내 안에 부처님을 만나는 길도 이로부터 시작됩니다.